관음정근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보문 시연 월여 홍심 대자 대비 구고군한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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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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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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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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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멸업장지는 옴마로 늦게 사바 옴마로 늦게 사바 옴마로 늦게 사바. 예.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그 온라인으로나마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부처님의 진리의 말씀에 대한 어떤 법문은요, 중도입니다. 중도는 부처님의 핵심 진리인 무아, 연기 그런 것과 아울러서 아주 중요한 그런 어떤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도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뭐 요즘 투표할 날짜가 다가오는데요. 뭐 보수, 진보 또는 좌파, 우파라는 그런 어떤 용어가 떠오르죠. 근데 그런 것도 물론 뭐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럼 우리 뭐 부처님 법문은 중도인데, 그럼 뭐 좀 중도에 가까운 안철수를 찍어야 되느냐? 뭐 그분도 참 훌륭하신 분입니다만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뭐 그분도 또 답이 될 수도 있고요.
중도란 말은 마찌히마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마찌히마, 가운데 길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마찌히마라고 하는 것은 극단이, 부처님이 딱 이렇게 보니까 극단이 뭐냐면은 어리석더라 그 말입니다. 극단적 사고방식이 어리석어요. 영어가 맞지 마라 그랬죠, 그죠? 맞지 마. 맞으면 아프겠죠? 그래서 맞지 마라 이런 어떤 생각 외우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면 영어가 원래 그런 뜻은 아닌데, 그래서 뭐냐면은 고행, 아픔, 이런 고통도 옳은 수행이 아니다. 우리는 몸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무익한 고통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렇지만 쾌락만을 추구하는 것도 그것도 바른 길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부처님은 감각적 욕망에 빠져 즐거움에 몰두하는 것은 천하고 야비하고 속되고 거룩하지 못하며 유익하지 못하다. 자신을 괴롭히는 데 몰두하는 것은 고통스럽고 거룩하지 못하고 유익하지 못하다. 여래는 이 둘의 극단에서 벗어나 중도를 깨달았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수행적으로는요, 고통도 아니요 쾌락도 아닌 그 적당한, 말하자면 그런 어떤 열심히 수행하는 그러한 속에서 바로 바른 깨달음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그 거문고에 비유가 있죠. 거문고 줄을 너무 세게 해도 안 되고 또 너무 느슨하게 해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회생활을 하고 일을 열심히 하는 것도 휴식과 그 열심히 하는 것에 적절하게 그러한 것이 해야 그것이 지혜롭게 되는 것이죠. 사고적으로는 있다 없다, 유무중도가 있고 또는 영원하다 또는 죽으면 끝이다 라고 하는 그런 단상 중도가 있고요. 자타 중도가 있고 일리 중도가 있습니다. 1, 2라는 것은 같으냐 다르냐, 리가 다를 리자입니다. 그래서 같냐 다르냐. 그래서 나의 본질이 우리의 영혼이라는 것이 이와 같느냐라는 것을 따져보는 것입니다. 이 중에서 예를 하나 들어보면요. 자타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사과가 있는데 내가 사과를 먹어가지고 내 몸을 유지하죠. 그죠? 그러면 사과 속에 내 몸이 있습니까? 아니죠. 내 몸 속에 사과가 있나요? 아니죠. 그래서 내 몸 속에서는 사과가 없고, 그렇지만은 또 사과를 먹지 않으면 내 몸이 또 유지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어떤 뭐 극단적인 것을 가지고 내가 사과를 먹어서 내 몸이니까 내가 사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안 되겠죠. 그게 어리석음이죠. 또 사상적으로는 신이론, 다시 말하자면 그 신이 인간의 모든 것을 다 만들고 또는 주관한다고 하는 신이론, 그것을 비판하고 있고요. 또는 무연론, 아무런 인연 없이 그냥 주어진다라고 하는 인연론, 숙명론, 모든 것은 다 과거에 내 업에 의해서 절대적으로 오늘 이러한 결과를 낳게 되었으므로 나는 어떠한 노력도 불구하고 그러한 참 내 그 어떤 사주팔자대로 그대로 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고야말로 부처님이 바로 어리석음이다, 그렇게 극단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한 이유는 뭐냐 하면은 도덕적 가치, 나의 행위적 가치가 이러한 주장들은 뒷받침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신이 모든 것을 다 관찰한다고 할 것 같으면 나의 노력의 가치는 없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프로그램을 잘 짰어요. 그럼 그 프로그램이 잘 돌아가는 것은 내가 프로그램을 잘 만들어서 그렇죠, 그죠? 그 프로그램이 착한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럼 그 사람이 나쁘고 악한 행위를 하게 되면 신이 잘못 만들어서 그런 거죠. 예. 그리고 아무 잘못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도덕적 가치가 신이론일 경우 의미가 없어요. 또 무연론, 아무런 인연도 없고 그야말로 유물론적으로 아무런 과거의 그러한 내 행위가 지금의 내 결과에 뭐 아무런 영향이 없다고 할 것 같으면 막 살겠죠. 예, 그 역시도 그런 어떤 도덕적 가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또는 숙명론은요, 절대적으로 이렇게 이런 행위를 타고났다고 할 것 같으면 어떠한 행위를 했어도 그것을 바꿀 수가 없다고 그럴 것 같으면 지금의 내 행위와 도덕적 가치는 인정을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고가 극단적인 사고고요. 바로 그것을 바로 부처님께서는 어리석음이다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빠티파다, 다른 말로 마치히마가 그 중도의 다른 말로는 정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도는 양극단을 버리고 그 물리적 가운데를 추구하는 것이 중도가 아니고요. 바로 바른 길이 정도입니다. 극단은 반드시 모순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극단적 사고방식은 결과적으로 뭐냐면은 좋은 점도 있을 수 있어요. 명확한 어떤 기준을 갖게 되고, 그래서 정확한 구체적인 어떤 수행론을 제시하는 그런 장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개구적착이라는 말이 있죠. 그것은 결국 반드시 오류를 갖게 됩니다. 그런데 그 오류를 오류인 줄 모르고 그냥 경전에 있다라는 말로, 아니면 뭐 그분이 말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서 그 오류를 인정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행위를 하고 그것을 절대적으로 받아들인다면 바로 그것이 어리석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도는 모든 것에 열려 있어야 합니다. 모든 것에 마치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모든 것에 걸림이 없으므로 모든 것을 방편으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라고 하는 것은 대자유라는 전제하에 모든 방편을 자유롭게 활용하고 자유롭게 사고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중도의 가치고 중도 법문의 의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번에 여러분이 투표 날짜가 다가오게 되는데요. 바로 덮어놓고 뭐 찍는다든가 하는 그런 것은 어리석음이 아니라고 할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바로 기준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중생의 행복이고 윤리적 행위의 가치에다가 중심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바로 도덕성과 능력이라는 그런 어떤 기준 하에 인물의 정책과 인물을 면밀하게 이렇게 관찰해 보시고 그렇게 신중하게 지혜롭게 그렇게 선택을 하셨으면 바로 그것이 부처님의 중도 사상을 바르게 실천하는 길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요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막 이런 어떤 걱정과 근심이 많으리라 생각하십니다. 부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법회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